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제 옆에는 와, 지금의 저를 존재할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한국에서 10년간 유소년 축구 선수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스페인에서 5년간 축구 지도자 연수를 마치고 지금은 한국에서 유청소년 축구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는 조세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혹시 가볍게 뭐 어떤 팀에서 이렇게 지도를 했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스페인 축구협회에서 운영하는 이제 UEFA 라이선스, B 라이선스를 이제 연수를 받고 합격을 해서 이제 그 자격증을 토대로 이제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우에 꼬르네자라는 팀에서 지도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FC 바르셀로나 축구 학교에서 한국인 축구 지도자를 선발하고 있었는데, 우에 꼬르네자라는 팀 자체가 FC 바르셀로나의 위성 구단이라서 거기서 이제 축구 지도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FC 바르셀로나 한국 축구 학교 이제 총괄 지도자로 처음 지도자 생활을 스타트했었죠. FC 바르셀로나 한국 축구 학교가 일본의 도쿄로 이제 옮기면서 저는 이제 서울 이랜드 FC 12세 팀 감독으로 일을 시작했고, 그리고 부산 아이파크에서 지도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 축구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좀 뭐랄까 제가 생각했었던 그런 유소년 축구 지도자와는 그런 괴리감 같은 게 느껴져서 지금은 이제 제 이름을 걸고 하는 조세민의 풋볼 레슨이라는 이런 축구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이렇게 조세민 감독님이 쓰시는 블로그 같은 거나 영상 이런 것도 계속 봤었거든요.
네.
그럼 결정적으로 제가 스페인에서 축구 지도자 자격증을 이제 도전하게 된 계기도 이제 조세민 감독님의 블로그를 보면서 아, 나도 진짜 저렇게 한번 축구를 배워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전혀 몰랐어요. 그렇게 시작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어떤 이야기를 다룰 거냐면은 한국 유소년 축구 레벨은 거의 세계 최정상급인데 이상하게 왜 성인만 되면은 유럽 선수들에게 뒤처지는지, 그리고 뭐 한국 선수들은 거의 주 5일 훈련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주 5일 뭐 하루에 두 번씩도 훈련을 하고, 그런데 뭐 유럽이나 스페인 선수들은 일주일에 뭐 두세 번, 세네 번 훈련을 하는데 왜 성인 레벨이 되면은 그렇게 격차가 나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되게 궁금하고, 그래서 한국과 약간 유럽, 스페인의 축구 시스템의 차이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스페인과 한국의 그 유소년 축구 지도 방식이나 그런 시스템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나요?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각국의 축구협회에서 운영하는 유소년 축구 시스템의 차이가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죠. 가장 단적으로 보여지는 게 물론 각 지역별로 스페인에서는 조금 천차만별이지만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초등학교 1학년 연령대부터 승강제가 도입되어 있는 리그를 뛰게 되거든요. 우리는 지금 대한축구협회에서 아이리그를 운영한다고 하지만 경기 숫자도 그리 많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그런 승강제가 도입되어 있는 리그를 뛰다 보니까 뭐랄까 승부욕, 축구에 대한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한국 유소년 축구 선수들과는 많이 달랐죠. 축구를 바라보는 관점, 실질적으로 내가 승강제에 걸려 있다면 이번 경기를 이기고 지고에 따라서 내가 1부 리그로 올라가느냐, 뭐 2부 리그, 3부 리그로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워낙 아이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지다 보니까 유소년 축구 선수들을 지도해봐도 타이틀이 걸려있는 경기와 그냥 일반 자체 경기, 친선 경기를 바라보는 한국 유소년 축구 선수들의 그런 관점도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1년에 30경기 이상의 경기가 주말리그로 잡혀있는 유소년 축구 선수들의 시스템과 한국에서 10경기에서 15경기 정도 주말리그 경기가 잡혀있는데, 하물며 거기다가 여기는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30경기를 끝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이제 승격하느냐 또는 강등되느냐가 걸려있는 리그를 뛰게 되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매 경기 매 경기 그렇게 치열하다고는 볼 수가 없죠. 한국의 주말리그 시스템 자체가. 그게 가장 큰 시스템의 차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스페인은 유소년 레벨부터 이제 성인 레벨이랑 똑같은 리그 시스템에 들어가 그 훈련 양이나 약간 그 훈련 방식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예. 그렇죠. 훈련량의 차이. 공식적인 훈련량의 차이는 요일별로 1일 1훈련을 1세션을 진행한다는 가정하에 한국이 한 2배, 3배, 2배 정도 좀 많다라고 훈련 스페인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또 제가 궁금한 점은 한국의 주된 훈련 방식과 그 유럽의 주된 훈련 방식이 좀 다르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훈련 방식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저는 이제 practice라고 용어를 붙였거든요. 한국에서는 practice 훈련을 많이 하고 스페인에서는 이제 트레이닝 훈련을 많이 하는데, 그 차이는 이제 practice 훈련은 실질적으로 공과 나와의 관계를 향상시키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경기 중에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이 어쩌면 좀 배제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기술 훈련이면 기술, 뭐 전술 훈련이면 전술, 체력 훈련이면 체력, 이런 각각의 분야를 따로 떼어내서 훈련하는 것을 이제 practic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심리, 체력, 기술, 전술들이 골고루 섞여서 진행되는 통합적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국은 이제 practice의 훈련량이 많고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레이닝의 훈련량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쉽게 <clears throat> 생각하면은 이제 practice는 약간 반복 기본 훈련 같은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트레이닝이 뭐 저희가 생각하는 뭐 경기 형식의
경기 형식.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국의 유소년 선수들은 이제 유럽 선수들보다 훈련량이 뭐 2배 이상이 되는데 그 유소년 레벨에서는 거의 항상 정상을 찍잖아요.
예.
그런데 성인이 되면은 다시 유럽 선수들한테 약간 잘 안 되고 그러는 이유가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이건 지도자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저는 한국 유소년 축구 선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세계 축구 레벨과 어깨를 견줄 수 있을 만큼 되는 이유는 엘리트 축구 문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재능이 있는 친구들을 모아서 어떻게 보면은 축구만 교육을 하는 형태가 엘리트 축구 문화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교육을 받은 친구들 소수죠. 소수 정예로 엘리트 축구를 경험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만큼은 이제 세계 축구 레벨과 좀 비슷한 형태로 어깨를 견줄 수 있을 만큼의 레벨이 되었지만 사실 우리가 사춘기를 경험하고 사춘기를 경험하면서 뭐 여러 가지 뭐 부상도 있고 그런 것들을 사춘기 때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한국에서 유소년 축구 선수 생활을 하는 친구들은 이제 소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성인 레벨이 되었을 때는 살아남는 선수들의 레벨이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풀 자체가, 파이 자체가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성인으로 성공한다 할지라도 풀이 넓은 곳에서 뽑힌 선수들과 견주어 봤을 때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이자면은 한국 문화 자체가 유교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유교 문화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장점들도 많이 있지만 이제 지시형의 교육만 받다 보니까 사춘기 때는 무언가 반항하고 싶고 내 주관대로 좀 뭔가 해보고 싶고 이런데 지금까지 내가 내 주관대로 살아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른 채 사춘기를 보내온 친구들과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릴 때부터 좀 우리나라로 치면 안 좋게 얘기하면 방목한다는 형식으로 좀 교육을 많이 하잖아요.
네.
뭔가 책임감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스페인에 있는 유소년 축구 선수들 모두가 다 그렇진 않지만은 그 스페인 아이들은 좀 자기 주도적인 학습이 어렸을 때부터 잘 되어 있어서 사춘기 때도 그런 걸 잘 표현하는데 우리나라의 유소년 축구 선수들, 유청소년 축구 선수들과의 차이가 경기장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약간 유럽에는 선수들이 뭔가 자기 주관대로 하고 좀 그러다 보니까
예, 뻔뻔하다라고도 볼 수 있죠. 사실 그렇게
그래서 진짜 유럽 선수들 보면 되게 선수들만의 색깔이 되게 뚜렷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스페인에 이제 한국인으로만 된 축구팀에 있었을 때 그때 감독님이 저희한테 항상 지시를 하고 이럴 때 되게 좋아하셨어요.
네.
왜냐면은 저희가 항상 말을 잘 듣고 다 이제 순종적으로 하니까 되게 좋아하셨는데 한편으로는 저희한테 좀 답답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뭐 이렇게 전술 이야기를 하거나 훈련 얘기를 할 때 왜 너희는 다 알았다고만 하고 뭐 질문이나 뭐 반론을 전혀 제시를 안 하냐.
음, 그렇죠.
좀 이야기를 해라. 막 그런 식으로 좀 답답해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진짜 문화가 많이 다르구나.
음, 예.
그런 걸 좀 느꼈어요.
그런 문화가 어디서 발현이 많이 되냐면 경기 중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상황에서는 한국 선수들이 큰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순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수비의 압박이 강하게 들어올 때, 뭐 두세 명이 갑자기 압박이 들어올 때나 그렇게 순간적인, 즉흥적이고 순간적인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는 실질적으로 한국 선수들의 약점이 도출이 많이 되죠.
엘리트 시스템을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
예, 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한국도 엘리트 시스템에서 생활체육 시스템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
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감독님이 생각하셨을 때는 지금 한국 축구가 조금 더 약간 축구 선진국에 들어서기 위해서는 어떤 시스템과 훈련 방식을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음, 2002년 월드컵 세대 분들께서는 다 엘리트 축구 선수 생활을 하셨었고, 실질적으로 손흥민 선수, 황희찬 선수도 손흥민 선수의 훈련량을 봤을 때는 생활체육 스포츠를 경험한 것은 아니거든요. 아버지의 직접적인 교육이 어쩌면은 엘리트 축구 선수들 못지않게 교육을 시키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기존은 엘리트 축구 문화가 유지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제 생활체육 스포츠 또한 지금 저도 이제 조세민의 풋볼 레슨에 운영을 하면서 보급반 유소년 축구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지만은 이 친구들의 풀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처음 축구를 배우는 연령대도 굉장히 낮아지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이제 생활체육 스포츠와 관련된 시스템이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바로 당장 뭐 엘리트 축구 문화는 이제 그만두고 생활체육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는, 그 말은 실질적으로 좀 현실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어떻게 좀 바꿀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그냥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지금 뭐 초등학교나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엘리트 축구부가 있잖아요. 그리고 리그가 있긴 있지만 프로팀 산하 팀끼리 있는 리그가 따로 있고 또 무슨 리그가 따로 있고 무슨 무슨 배 대회, 무슨 무슨 장기 뭐 이런 대회도 다 따로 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이게 무슨 리그인지 중요성이 어디가 더 높은 대회인지 그런 거를 전혀 알 수가 없더라고요.
학교 따로 있죠. 네, 네, 어,
그래서 약간 일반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그들만의 리그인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진짜 스페인처럼 지역별로 승강제를 넣어서 1부 리그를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자연스럽게 그 레벨이 높은 프로사나 유스팀들이 들어가고 뭐
음. 그렇죠, 그렇죠. 예. 프로사나 유스팀들이. 그렇죠. 그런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겠죠.
네, 뭐 일반 축구부지만 되게 레벨이 좋으면은 또 1부 리그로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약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렇게 1부 리그, 2부 리그, 3부 리그에서 뭐 4부 리그, 5부 리그는 진짜 그냥 축구 동아리지만 되게 체계화된 그런 리그들도 같이 이렇게 넣으면은 약간 모르는 일반인이 봤을 때도 나 뭐 서울 4부 리그에서 뛰고 있어.
예, 예. 음,
이렇게 하면은 바로 어, 그 정도 레벨이구나 알 수 있고 뭐 전혀 다른 부산 지역이라고 해도 뭐 부산 중학교 3부 리그에서 뛰고 있어.
맞아요. 음,
그런 것도 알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좀 약간 리그 시스템을 개편을 하면은 약간 그런 진입 장벽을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좀 파이가 또 넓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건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그 방금 말씀하신 부분이 제가 이제 스페인에 갔을 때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 유소년 축구 선수들 스스로가 자기가 속해 있는 리그 레벨에 맞춰서 좀 축구를 전문적으로 해야겠다. 아니면 나는 좀 축구 선수로서 생활하면서 직업을 가지기는 어렵겠다라는 것을 선수 스스로 그리고 부모님들도 좀 아시게 돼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축구를 시작하려면 이제 엘리트 쪽으로 들어가야 이제 전문적으로 축구를 한다, 배울 수 있다라는 인식이 깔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입 장벽도 부모님들 느끼기에는 높고, 그리고 한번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제 공부를 어느 정도 좀 배제를 하고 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강하다 보니까 좀 축구를 시키시기를 꺼려 하시죠. 그 꺼려 하신다라는 뜻은 결국에는 모일 수 있는 파이가 줄어들게 된다는 거고, 말씀하신 대로 승강제가 도입이 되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1부 리그 선수들은 좀 축구 선수로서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이 모여있는 리그고, 2부 리그면 조금만 더 열심히 한다면 1부 리그 올라가서 자기의 꿈이 축구 선수라면은 좀 축구 선수로서의 가능성이 있는, 하지만 3부, 4부, 물론 막 6부 리그까지 있는 카테고리가 있지만 3부, 4부 리그 이하로 내려가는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 아, 나는 축구는 좋아하지만 뭐 축구 선수로서는 조금 힘들겠고 축구와 관련된 직업을 가지고 좀 내 꿈을 펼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가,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국 축구가 어떻게 해야 계속 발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그냥 혼자 막 하기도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되게 좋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고, 또 이런 내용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조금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축구가 저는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도 과정이라는 게 무조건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많은 응원을 해주신다면은 축구협회에서 추진하시는 분들도 힘을 얻어서 한국 축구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